문제 보면 이제 그림 하나 주어져 있고, 뭐 평행사변형 같은 그림이 하나 주어져 있네, 그치? 그림 좀 크게 그려볼까요? 평행사변형 같은 그림이 이, 삼, 사, 사, 이, 이, 영, 그 다음에 이, 이 요렇게 주어져 있고요. 원래 함수 에프엑스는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출발점이 얘는 지금 처음 녀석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거든, 그치? 처음 함수의 그래프가 지금 그 다음에 삼 집어넣어야 삼 집어넣어야 일 나와요, 그쵸? 삼 집어넣어야 일 나오는 요런 그래프입니다. 지금 요 녀석이 에프엑스 그래프예요. 오케이? 우리 문제가 뭐냐면 그럼 에프엑스를 요렇게 평행이동시킨 녀석을 요 함수, 요 함수 그래프가 요 평행사변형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F, 지케이라고 한대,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지일, 지이, 지삼, 지사, 지오를 구하시오인데 요 녀석이 X축으로 K만큼 Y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처음 출발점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K가 일이면 일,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출발점이 여기로 오고, 그치? K가 이면 출발점이 여기로 오고, K가 삼일 땐 출발점이 여기로 오고, K가 사일 땐 출발점이 여기로 오고.
잘 안 맞나요, 그러면?
그치? 안 만나지. K가 오일 때는 출발점이 여기로 올 거야, 그치? 그럼 오른쪽 위를 향해서 가니까 이때랑 이때는 교점이 없겠지, 그치? 당연히. 따라서 지사랑 지오 값은 그냥 영이고요. 지일, 지이, 지사만 보면 일단 요 그래프를 관찰을 해볼게요. 봐봐. 지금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가 출발점에서 한 칸 가면 한 칸 위로 올라간 지점을 지나고요, 그쵸? 무리함수기 때문에 여기서 네 칸을 가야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네 칸 가야 두 칸 올라간 지점 지납니다. 그치? 왜냐면 루트 안에가 사가 돼야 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이해돼? 이해돼? 즉, 그럼 이제 K가 일일 때는 이제 여기를 지나면 한 칸, 한 칸 지나고 한 칸 지난 데가 여기야, 그치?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네 칸, 두 칸인 요 지점도 지나지. K가 일일 땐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어요. 교점 몇 개? 세 개. 그치? K가 이일 때는 여기서 출발해, 그치? 한 칸 위, 한 칸 위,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프가 이제 요렇게 생겼어. K가 이일 때. K가 삼일 땐 여기서부터 이제 요렇게 생겼어. 따라서 K가 일일 때는 지일 교점이 세 개고요. 지이는 교점이 두 개고요. 지삼은 교점이 하나 있어서 지사, 지오는 빵이니까 교점의 합은 여섯 개다. 네, 요런 겁니다. 됐나요? 됐나요? 뭐 어려운 얘기 아니죠, 그쵸?